우리가 이제 관상을 볼 때 어느 한 부위만 보는 건 아니에요. 조화와 균형, 그러니까 바란스가 맞냐, 언밸런스냐 그거를 보는 건데, 사람의 그 턱은 얼굴에서 그 얼굴에 그걸 받쳐주는 지지대 역할을 하는 이렇게 그릇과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안녕하세요. 이제 좀 촬영하다 보니까 좀 지치네요. <laughs> 밤에 잠 못 자고. 이번 편은 턱을 보면 그 사람의 운명과 사주팔자 미래가 보인다예요. 좀 보고 할게요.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또 원고 읽는다고 누구하고 닮았다고 또 그러지 마시고 복 못 받아요. 우리가 이제 관상을 볼 때 어느 한 부위만 보는 건 아니에요. 조화와 균형, 그러니까 바란스가 맞냐, 언밸런스냐 그거를 보는 건데, 전체적으로 이제 살펴보고 조화가 되어 있는 관상은 좋은 관상이고 부조화가 이루어진 관상은 나쁜 관상으로 평가를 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사람의 그 턱은 얼굴에서 그 얼굴에 그걸 받쳐주는 지지대 역할을 하는 이렇게 그릇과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냥 단적으로 얘기해서요. 턱은 50 이후에 말년의 운세를 나타내는 가장 그 노후의 운때를 나타내는 부분이고, 이 턱이 좋아야 아랫사람 복이 있습니다. 노복궁이라고 그래요. 이 노복이 뭐냐 하면 옛날로 말하면 종, 지금은 종이라는 개념은 없죠. 아랫사람 복을 보는 궁이다. 그래서 노복궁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턱을 보고 주로 아랫사람을 부릴 수 있는 사람의 인복과 재물운을 보는 자리입니다. 단적으로 턱이 좋아야 늙어서 편하게 살다가 죽습니다. 묘자리 속에 들어갈 때 그때가 아주 편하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지금 잘 나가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턱이 무턱이거나 턱이 빈약하면 나이 먹어서 갈 때쯤 돼갖고는 없어요. 무일푼이에요. 우리 뭡니까? 그 현철 씨 좀 많이 편찮으시다고 그러는데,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을까요? 김구라 씨, 그 다음에 뭐 고 이양구 회장, 우리원 이런 분들 보면 다 노후가 좋았죠. 턱은 사람의 끈기와, 턱이 주걱턱이고 좀 튀어나오고 턱이 좋은 사람은 끈기 굉장히 있어요. 끈기와 인내력, 그리고 재물운을 말하는 곳이고, 턱의 형태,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의 그 턱의 모양으로 이제 그 사람마다 그 성격, 인품, 그게 이제 나뉘어지는데, 오늘은 거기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턱이 넓은 사람, 넓은 턱을 가진 사람은 약간 좀 충동적인 면이 강해요.
그리고 실행력, 진취적인 어떤 그 실천력은 좋으나 계획적인 마음보다는 약간 좀 즉흥적으로 밀어붙이는, 계획적인 마음이 부족하고 약간 즉흥적인 면이 강해서 단점이라면 그 다른 사람한테 이용당하는, 조금 사기 맞는 그런 경향도 있어요. 그게 단점이고, 마음씨는 대체로 턱이 풍성한 사람들이 착합니다. 근데 너무 턱이 도끼자루 같이 나온 어떤 정치인, 그건 못된 턱이고요. 누구라고 얘기 안 할게요. 아실 분은 다 알죠? 저 만화 영화에 나오는 심술궂은 뭐 마귀 할아버지 같이 생긴 사람 하나 있죠? 그리고 이런 분들은 이제 그런 그 단점이 있고, 그 턱이 반대로 얇은 사람은 노력해도 용도삼위격으로 이루어지는 게 별로 없어요. 결과물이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말년에 빈곤하게 고독하게 고생을 한다 이거예요. 뭐 비유가 그렇습니다만은 쪽방촌에서 혼자 외롭게 독거노인으로 살아가시는 노인분들 치고 턱 좋고 주걱턱으로 턱이 발달된 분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중턱. 이중턱이 뭔지 아십니까? 턱이 두 개 붙은 것 같은 턱. 이중턱은 풍요로운 삶과 편안한 노후가 보장된 턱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예를 들자면 오리온 창업주, 동양의 오리온 창업주 이양구 회장 돌아가셨지만, 그리고 북한의 옛날 연형묵 총리라고 있었어요. 교통사고로 사망을 했는데 그분이 대표적인 또 이중턱의 소유자예요. 그리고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런 이중턱은 부나 권력이나 어떤 이런 면에서 굉장히 좋은 턱이고, 또 대인관계도 원만해요. 대인관계가 원만하고 부드럽게 잘 이어나가니까 밑에 사람한테 존경받고 받들림을 당해서 사업이든 정치든 성공하겠죠. 그리고 이런 그 턱이 좀 안 좋아서 이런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편에서도 의느님, 의사 선생님한테 달려가셔서 좀 좋은 턱으로 보형물 넣는 방법도 있고 보톡스 필러를 연거푸 맞아서 두툼하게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너무 또 큰 실망하셔갖고 악플 달지 맙시다. 다음에 세 번째, 두리둥실하게 둥근 턱은 성격도 온순하고 낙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사람은 약간 좀 게을러요. 너무 낙천적이다 보니까. 그리고 마음씨는 굉장히 착하고 뭐 자녀들하고 관계, 자기 배우자하고의 관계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노후도 편안한데, 이 둥근 턱을 가진 여성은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현모양처가 많아요. 요즘 젊은 애들 보면은 뭐 턱 깎아갖고 난리 지랄 브루스인데, 아, 그런 여자 좋은 거 아닙니다. 둥글둥글한 턱을 가진 여자들이 가정적으로 남편 위할 줄 알고 자식 위할 줄 알고 현모양처, 가족지향적인 그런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또 턱이 좋은 남자들은 가정적인 남자, 이렇게 가정에 충실한 남자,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성공을 하고요. 근데 또 단점이 있어요. 마음이 좋고 순수하다 보니까 남한테 잘 속아요. 그러니까 사기당하는 것만 좀 조심합시다. 그리고 네 번째 경우 W자의 모양처럼 된 두 개의 턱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뭐 복록적인 면에서 남편이나 아내에게 행운의 징표고 뭐 예술적인 창의성이 좀 있는 직업 있죠? 창의적인 직업, 그런 걸 가지면 성공을 하고요. 그리고 살찐 턱, 살이 이렇게 찐 턱은 이중턱하고 약간 비슷한데 차이가 있습니다. 살이 이중으로 층을 지진 않았다는 거예요. 두리뭉실하게 살찐 턱이요. 이런 턱은 단적으로 표현해서 말년에 편안하게 안정적인 노후를 보장받은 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리뭉실한 둥글둥글한 턱은 쉽게 얘기해서 복턱이고, 예로부터 이런 턱을 가진 여자를 갖다가 옛날 우리 조상들, 선조들은 맏며느리감이다 해갖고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넘어가서 긴 턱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긴 턱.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정의롭고 참을성이 있고 끈질기고 아주 또 감정적이기도 하고 충성심이 또 강해요. 그래서 인기는 많은데 단 한 가지 또 단점이 있다면 상대방한테 만약에 배신을 당한다 그러면 굉장히 분개하고 아주 심각하게 마음의 상처를 받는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만 믿고 그러다가요. 그런데 이제 이런 사람들은 좀 예민한 면은 있기 때문에 약간 무난한 상대방을 만나야 되고, 그리고 턱이 아주 지나치게 너무 긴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약간 좀 음흉합니다. <laughs> 그리고 약간 너무 길면 턱이 없는 거하고 과유불급. 이게 통하는 원리잖아요. 대체적으로 말년에 외롭게 사는 경우가 좀 있어요. 너무 지나치게 긴 사람은요. 그리고 네모난 모양의 턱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강하고 완고하고 정직하고 아주 현실적이어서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현실적으로 보이는데 가혹한 환경에서도 살아남는 자생력이 있고 끈기가 뛰어나다는 겁니다. 네모난 턱은요. 그리고 가족에 대한 책임감도 강하지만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한 관심이 부족해요. 이기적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성격이 너무 완고해서 사람들과의 의견 충돌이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즉시 헤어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머리 뒤에서 봤을 때, 이쪽에서 봤을 때 머리 뒤, 등 뒤에서 턱이 보인다면 이런 사람은 융통성이 없어요. 좀 막혔어요. 그리고 오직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주의자가 많습니다. 남에게 모질 수 있고 난폭한 정도의 그 난폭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턱을 하악골이라고 합니다. 하악골. 그런데 이런 사람은 성격이 아주 적극적이고 호기심이 많고 그런 긍정적인 면도 있는데 배우자와의 관계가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특히 여자는 매우 기가 세갖고 남자를 깔아뭉기고 개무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여기서 보면 턱 이렇게 보이는 여자. 그래서 아주 극성맞은 못된 여자의 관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한번 화가 나면 굉장히 난폭해집니다. 이런 사람 건드려 놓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건 좀 표현이 그런데 경찰청 포스터의 강력범, 흉악범 중에 이런 관상이 많습니다. 이래갖고 하악골. 예, 제가 좀 이게 하다 보니까 표정이 이상해졌네요. 그리고 굉장히 이런 사람은 고집이 세요. 그리고 이런 하악골은 여자의 경우 욕심이 지나치게 많은 데다가 고집까지 세갖고 남자를 가지고 그냥 꽉 잡아갖고 흔들어요. 지 멋대로. 그리고 자기 주장이 아주 이기적이고 뻔뻔하고 기가 세고 고집불통에다가 자만심도 많고 이기적인 사람이 많아요. 딱 하나 있는데 저기 모 정당의 윤시성을 쓰는 아줌마 하나 있어요. 네모공주. 요런 아유, 참 그러네. 탐욕스럽고 뻔뻔한 관상입니다. 아주 탐욕스럽고 뻔뻔하죠? 얼굴에 철판 방탄 깔은 것처럼. 지금도 아직 의원직 유지하고 있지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뾰족한 턱을 가진 사람은 아주 생각이 깊고 호기심도 많아요. 그런데 이런 사람은 약간 공상가이고 비현실적이고 밖에서 나가 놀고 뭐 이런 걸 굉장히 즐겨하는 편이고, 이런 사람이 만약에 일찍 결혼을 했다 그러면 배우자한테 실증을 일찍 내갖고 나중에 그 부부관계, 결혼생활이 안 좋아지는 경향이 강하고요. 그리고 요렇게 뾰족한 턱을 가진 사람은 뾰족이들끼리 만나면 깨져요. 만약에 여자가 이런 뾰족한 턱을 가졌다 하면 남자는 두리뭉실한 턱 아니면 좀 넙대대한 턱을 만나야 조화를 이루고 삽니다. 그리고 이렇게 뾰족한 턱은 명도 짧을 수 있고 말년에 외롭고 곧 저기 빈곤하게 경제적으로 가난하게 초라하게 삽니다. 그리고 그 뾰족한 턱에서 볼 부위는 넓은데, 여기는 넓은데 턱 아래로 내려갈수록 좁아져서 턱끝이 뾰족하게 생긴 모양, 쉽게 얘기해서 역삼각형으로 모양인 턱이 있어요. 이런 턱은 애정운도 약해요. 그리고 중년 이후로 갈수록 인생이 박복해집니다. 안 좋은 쪽으로 흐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인덕 또한 부족해서 남한테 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히스테리, 신경질적인 여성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랫사람하고의 유대관계가 좋지 않은 정도를 넘어서 마찰을 자주 빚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사회생활하기가 곤란하고 가족과의 그 유대관계도 좋지 않아서 끊어져서 혼자 독선적인 성향으로 외롭게 사는 경우가 많고, 감정적으로는 굉장히 독선적이고 이게 이 감정의 대꾸복구가 심해서 감정의 기복이 심해갖고 충동적인 행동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이 힘들겠죠. 그런데 이런 사람이 또 장점은 있어요. 눈치가 빨라갖고 참 요래갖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어떤 그 순발력은 굉장히 세요. 그렇기 때문에 문학, 예술, 창작, 어떤 예술가적인 방면에서 종사한다면 그런 쪽에서는 탁월한 역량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찌됐든 이런 턱은 단점이 너무 많아갖고 예술적인 그건 좋다 하더라도 좋은 관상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냉담한 성격의 소유자이고, 이런 사람은요 손바닥 뒤집기를 잘해요. 딱 주판알, 요즘 주판 안 쓰죠? 전자계산기 딱 두들겨가지고 아닐 땐 싹 해갖고 손바닥 딱 뒤집어요. 저기 옛날 새 무슨 당에 그 배신 때리는 어떤 그런 사람 배신 때리듯이 언제든지 등을 돌리고 배신에 칼을 들이밀 수 있는 그런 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 조심해야 되고, 턱이 짧은 사람이 있어요. 아홉 번째로. 짧은 턱을 가진 사람은 비교적 성격이 냉성적이고 감성적입니다. 그러니까 계산적, 현실적이기보다 턱이 짧은 사람은 이 감성에 치우친다 이거예요. 그리고 고독을 즐기고, 그 다음에 목적하는 어떤 일을 추진하는데 추진력이 약하고 장애가 많습니다. 뭘 하려고 해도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즉 복이 없고 운기가 약해서 되는 일이 없다고 보면 됩니다. 턱이 너무 짧으면 안 좋아요. 그리고 턱이 작고 좁거나 빈약하거나 흠이 있다면 경제적으로 가정적으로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말년에 고독하고 쓸쓸하게 경제적으로 빈곤하게 그렇게 쓸쓸히 살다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소위 턱이 뒤로 젖혀져 갖고 턱이 거의 없어 보이는 턱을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무턱.
무턱. 그렇죠. 아, 이제 공부 많이 하셨어요.
소위 무턱에 가까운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은 끈기도 없고 인내심이 부족해갖고 쉽게 뭘 하다가 포기를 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성공을 못 하겠죠. 그래서 이 소극적이고 정의 없고 남을 위하는 마음과 배려심까지 이런 사람은 없답니다. 그러다 보니 사회생활도 좀 안 좋고 정이 부족하니까 사람도 주위에 없겠죠. 그리고 어떤 재물적인 그 운세에서 본다 하더라도 무턱인 사람은 거의 거지로 살아요, 말년에. 그래서 무턱인 사람들은 다른 부위는 좋은데 턱이 빈약하고 무턱이다 하면 보형물을 삽입하시고, 그리고 나는 나 돈 벌을 생각해야 되는데 자꾸 성형외과 원장들 그들이 알아줄까요? 나도 얼굴 좀 뜯어고치러 가야 되는데 난 디스카운트 안 해줄 것 같아요. 내가 이게 어느 병원을 보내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분들은 배우자와의 애정운도 약하고 돈을 번다고 열심히 노력해도 돈이 모이지가 않아요. 턱이 이게 받쳐주질 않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말년에 다 털어먹고 거지로 빈곤하게 사는 경우가 있으니까 턱을 꼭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턱을 앞으로 이렇게 내밀거나 구부러진 턱을 가진 사람들은 굉장히 낭만적이에요. 로맨티스트다 이거예요. 예술적이며 감성적이고 이성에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좀 잘 다친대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또 감성적이긴 한데 말을 잘 못한답니다. 그래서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 다른 사람에게 이런 사람의 가장 특징은 그거래요. 자기 본마음하고 틀리게 표독스럽게 말하는 사람 있잖아요. 독설. 그래서 마음의 상처 탁탁탁. 이게 주로 상담하다 보면 요런 턱을 가진 사람을 남편으로 둔 부인들이 와서 하시는 얘기가, 남편이 마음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말이 송곳이 돼서 내 가슴을 후벼 판다는 거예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독설가다 이거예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여자에게 이마는 남편의 자리잖아요. 그리고 남자에게 턱은 부인의 자리라는 말이 있는데, 턱과 이마가 어느 정도 튀어나와서 서로가 이렇게 서로를 바라다 보게 되면 부부간의 애정이 돈독하고 인권부부로 아주 좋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은 남편과 부인이 노년이 돼서도 애틋하게 등 긁어주고 살고 손잡고 다니고 이렇게 산답니다. 그런데 반면에 턱과 이마가 각자 이렇게 되고 뒤로 까지고 이래갖고 뒤로 넘어져서 서로 보이지 않게 되면 그 남편과 부인의 애정이 부족해서 서로 말년에 무슨 저 뭡니까 이렇게 이혼을 한다든가, 아니면 요즘 유행하는 게 조론이 돼요. 그래서 고독한 노년을 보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모든 것이 지나치면은 모자라는 것만 못합니다. 과유불급이에요. 턱이 아주 지나치게 커도 좋지 않습니다. 예? 턱에 살집이 많아서 부어있는 것처럼 보인다든가 또는 축 늘어진 것처럼 보이면 매사 일이 안정되지 않고 일처리가 순조롭지 않고 대꼬복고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일이 안 풀리니까 불행하게 살겠죠. 그러니까 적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턱이 뭐 커야 잘 산다니까 막 턱만 이만하면 아닙니다. 뭐 턱으로다가 이 저기 그 밥솥에 있는 밥 푸는 용도로 쓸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심한 주걱턱을 가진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은 이제 주걱이나 숟가락처럼 이렇게 해갖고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굽어있는 그 턱이 길게 생긴 모양을 말하는데 이런 사람은 구속당하는 거를 싫어하는, 구속당해서 컨트롤 당하는, 구속당하는, 속박받는 걸 싫어하는 타입이라 자유분방한 어떤 전문직 종사를 하면 좋고 조직 생활에 적응을 잘 못하는 그런 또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 장단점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또 이게 있어요. 심한 주걱턱은 대담하면서 충동적인 면이 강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자기 멋대로 그냥 밀어붙이고 끌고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고집이 그만큼 세다 이겁니다. 자기 주장이 강하면서 욕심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런 사람은 <laughs> 누가 생각나네? 정직하지 못하고 겉모술수에 능합니다. 그래서 최고까지 간 사람 있죠? 저기 내가 싫어하는 사람 하나 있죠? M자성을 쓰는 사람. 이렇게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굉장히 업신여기고 요렇게 심한 주걱턱을 가진 사람은 권력 추종자예요. 권력을 위해서는 권모술수에 능해서 못하는 일이 없는 거예요. 권력으로 상대를 깔아뭉기고 또한 이렇게 그 행동이 좀 경박하고, 아, 그 사람 경박한 거 맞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예. 그런 면도 많이 갖고 있고 겉으로는 안 그렇게 보이지만 속으로는 음흉스럽고 솔직하지 못해요. 어떤 분의 그 이중성에 국민들이 치를 떨었죠. <laughs> 그런데 적도 많지만 결과적으로 자기 자신은 자기 편도 많이 만들어갖고 자기 목적 달성하고 편하게 살아가요. 근데 끝까지 편할지 모르겠네, 그 사람은. <clears throat> 이렇게만 얘기할게요. 그리고 이런 사람은요, 사업을 하면 힘들고 어떤 저 자유로운 프리랜서 직업이나 자유로운 업종에 종사를 하면은 재물로는 좋답니다. 그래서 말년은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산대요. 그리고 이런 사람은 뭐 그 개인 인생, 뭐 겉모술 쓰고 이걸 떠나서 개인 인생으로 봤을 땐 복이 좀 많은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마도 뾰족하고 삐딱하면 안 좋다고 그랬잖아요. 턱이 삐딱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경솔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나이가 들어서 늙어도 마음이 정화가 안 돼서 못된 심성이 있어요. 그래서 삐딱하게 살아요. 삐딱한 노년을 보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턱이 삐딱하다는 것은 그 마음이 뒤틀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상대 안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심하게 또 구부러진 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삐딱한 거하고 약간 차원이 틀린데 그런 사람은 내향적이고 굉장히 고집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뾰족하고 구부러진 턱을 가진 사람은 약간 성실성이 부족하고 사람을 갖다가 좋은 마음이 아닌 적대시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조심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